277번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모두 0과 3 사이에 있을 때 k의 범위를 구하시오. 자, 그래프에서 생각을 해보면 자, 0과 3 사이에 있어요. 그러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얘기야. 자, 이렇게 될 조건은 첫째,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고요. 둘째, 축이 0보다 크고 3보다 작아야 돼. 셋째, 0을 대입했을 때 양수가 나오고, 넷째, 3을 대입했을 때도 양수가 나와야 돼요. 자, 그러면은 1번부터 조건을 하나씩 살펴보자. 판별식 4분의 D를 쓸 수 있겠네요. 그럼 b-제곱 마이너스 ac, 그래서 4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이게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4 마이너스 k 플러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k는 5보다 작거나 같다. 자, 1번 범위입니다. 자, 두 번째 축. 축은 마이너스 2a분의 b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4. 그러면 이것은 0과 3 사이가 성립이 되죠. 성립된 것은 더 이상 안 봐도 된다는 거야. 자, 세 번째 F0. X에 0을 대입하면 k-1이 나와요. 이게 0보다 커야 돼. 그래서 k는 1보다 크고요. 네 번째 F3. 3을 대입하면 9-12 플러스 k-1이 0보다 큽니다. 그러면 k가 4보다 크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1, 2, 3, 4의 공통 범위를 구해야 돼요. 그러면 첫 번째 1번 범위에서 5보다 작거나 같고, 자, 2번은 무조건 성립하니까 3번 1보다 크고요. 4번 4보다 큽니다. 그래서 공통 범위는 4보다 크고 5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답은 4보다 크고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